나에게 집은 공기다. 왜냐하면 있을 땐 모르지만 없을 때 꼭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되니까.
나에게 집은 위기감이다. 음. 언제 없어질지 모르기 때문이다.
나에게 집은 피로회복제다. 삶에서 지친 피로를 집에서 풀 수 있기 때문이다.
집은 돈벌이 수단이 아니다.
집은 돈벌이 수단이 아니다.
집은 돈벌이 수단이 아니다. 청년에게, 청년에게,
청년에게, 청년에게 집을 달라. 청년에게 집을 달라.
집은 뿌리이다. 네, 집은 어, 가장 우리의 공동체의 이 뿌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가족들이 이 편안하게 모여서 살고, 그리고 또 이웃들과 함께 내 마을을 만들어가고, 어, 의식주에서 가장 움직이지 않으면 안, 많이 안 움직이는 게 가장 좋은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뿌리처럼 깊게 에, 에, 자, 있는 자리에서 그야말로 뿌리를 내리고 내 삶의 기반이 되어줬으면 좋, 좋은 것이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쁘죠? <laughs> 네. 집은 돈벌이 수단이 아니다. 청년에게 집을 달라.
나에게 집은 하늘이다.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의 꿈들이 하늘에 박혀있는 별처럼 알알이 연결해가는 곳이기 때문이다. 집은 돈벌이 수단이 아니다. 청년에게 집을 달라.
Waking up is burning matches, talking quickly, breaking bubbles, throwing garbage, drinking soda, looking happy, taking pictures. So completely stupid, just go away.